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그대는 선샤인.
네, 구리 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시민 DJ 세 번째 미녀 남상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흐린 아침으로 오늘은 시작이 되네요. 춘삼월인데 상인님들과의 그 소통과 이야기, 그 마음속의 사연을 가지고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전통시장의 그 삶의 현장에 생생한 아침 시간을 출발하고 계시는 상인님들 그리고 이용객님들, 오늘은 어떤 마음으로 춘삼월을 맞이하고 출발하셨는지요? 오늘 춘삼월 첫 목요일날, 예, 세 번째 미녀가 홍콩 다녀온 그 행복한 마음으로 찾아뵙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3월이라서 그냥 마냥 좋은 아침을 맞으셨을 거라고 짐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을 감사하면서 행복한 햇살 같은 마음으로 3월 첫 주를 시작하신 겁니다. 여러분들 으라차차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세 번째 미녀와 춘삼월을 맞이하고 계시는데요. 모든 즐거움과 바쁨을 함께 하시고 그리고 마음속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볼 수 있는 바로 이 시간, 여러분들의 이야기와 저의 이야기로 네, 행복 바이러스 진하게 전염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요, 제가요 노래요 선곡해온 게요, 럼블피쉬라는 으라차차 마음 넉넉히 사뿐히 한 곡 같이 듣고 오시겠습니다. 네, 구리 전통시장에서 매주 목요일 11시부터 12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네, 이제 만나러 갑니다의 세 번째 DJ 미녀 남상화입니다. 저의 프로그램 네, 구리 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요, 오랫동안 장사하시면서요 서로의 마음과 마음을 확인하지 못해서 혹여라도 네, 잠시라도 생겼던 그런 생채기 등등 무심코 지나치는 그 일상의 많은 시간들 속에서 이용객 여러분들과 그 또 사고 팔고 했던 그 시간들, 고된 시간들로 하루가 저물어서 많은 것들을 지나쳐 살아가시지만 그 바쁜 생활들로 인해서 우리가 잘 잊고 지내는 그런 놓쳐버렸던 느낌, 또 잃어버렸던 감정, 비껴갔던 마음들을 느껴보는 코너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나 또 옆에 계시는 지인들이 더 마음의 위안이 될 때가 많이들 있으시죠.
마음엔 있는데 하고픈 말 다 못하고 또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저의 프로그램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요. 서로의 마음과 마음을 나누고 서로의 소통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멋진 춘삼월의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노래 신청곡 하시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도 가능하고요. 핸드폰 번호는요. 010-2187-2902. 여러분들의 신청곡 또 사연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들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음악이 필요한 순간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음악을 향한 그 열정으로 꼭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앞으로의 또 많은 수고들 또 그거를 위해서 스스로 토닥이시고 살아가시는 그 방향마다 만사형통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목요일 아침 시간과 함께 깊은 맛 깊은 음색으로 또 힘차게 제가 노래 두 곡 선곡해 왔는데요. 나일강 가수의 잔치국수, 또 정수라의 우리는 친구 두 곡 휘발성 있게 듣고 오실게요. 네, 상인님들, 이용객님들, 이런 노래 가사들을 들으시면 어떤 추억들이 몽글몽글 떠오르시는지요. 하는 일은 달라도 네, 우리는 친구라는 노래 정수라 씨의 목소리로 들려드렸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손을 서로서로 잡고 고마워, 수고했어, 사랑해 이렇게 또 행복을 다시 한번 프로포즈 해보는 그런 노래 같기도 합니다. 가족의 소중함으로 싱싱하게 전해드렸던 노래인 듯 하고요. 그 전곡도 차고 넘쳐도 좋을 그 나일강 가수의 그 잔치국수라는 노래였어요. 서로에게 가족에게 사랑해 말해보세요. 오늘도 3월에 먹는 잔치국수도 가족애로 더 시원하고 맛이 있을 듯 합니다. 어제도 제 친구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요. 예, 잔치국수, 예, 갈비탕 다 맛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못 갔었는데 제가 오늘 목소리가 많이 가라앉고 좀 어둡습니다. 예, 좀 힘들게 들리실 텐데요. 네, 양해해 주시고요. 예, 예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에서 생방송으로도 제가 이렇게 헤드폰으로 쓰고 있으니까 기운이 여러분들 덕분에 나고 있는데요. 예, 듣고 또 이렇게 함께하는 이 시간 또 여러분들의 참여로 또 잘하고 있어서 저도 활기차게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힘내겠습니다.
네, 세 번째 미녀의 사이다 같은 첫 코너 제가 시작해 볼게요. 구리 전통시장 칭찬 주고 받고 가겠습니다. 네, 첫 코너 구리 전통시장 칭찬 주고받고는요. 이웃 사촌 간의 이야기와 또 시장 상인님들, 이용객님들 이야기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이고요. 10년 전쯤에 MBC 프로그램 중에서요. 칭찬합시다의 그 벤치마킹 프로그램이에요. 누군가를 칭찬하면서 시작하는 하루, 또 그 하루하루가 얼마나 또 너무나 멋지지 않을까요? 세상을 살다 보면은 바빠서 또 쑥스러워서 또 잠깐씩 저희들이 놓쳐버리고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많이들 있으실 거예요. 그 중에 저희가 매일 하면 좋은 이야기 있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이야기라는 코너입니다. 서로의 그 놓치고 있었던 감사함이나 그런 고마움을 방송을 통해서 전달하는 이 시간, 구리 전통시장 칭찬 주고받고 제가 따뜻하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요, 칭찬 사연을 이렇게 접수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만나야 되고 또 이야기를 하게 되고 차를 한 잔 마시게 됩니다. 근데 늘 이렇게 사연을 주시는 분들한테 고맙고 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슴에 와 닿는 칭찬 사연을요, 오늘은 홍콩 여행으로 감사했던 언니의 그 구구절절 이야기를 신난 내용을 제가 말씀을 살짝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같이 동행으로 여행을 함께 했는데요. 자매들이 이번에 3박 4일의 홍콩 여행 이야기예요. 이 언니는요, 작은 아파트에서 23년을 살았어요. 23년을 살다가 엊그제 2월 16일 날 조금 큰 평수로 23년 된 그 추억진 집을 팔고 조금 큰 데로 이사를 했어요. 많이 묵은 그 짐들이 있잖아요. 그 이사를 하는데 너무나 많은 추억들이 또 청춘과 희노애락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서운함을 엄청 크게 느꼈다고 하시네요. 여행으로 힐링하자고 그 힘든 이사의 시간들, 정리를 해야 되는 그 시간들을 제껴두고 다녀왔는데요. 이 언니의 칭찬은 뭐냐면요. 아주 소박하고 또 멋진 분이라서 제가 지금 사연을 주었고 칭찬 사연을 하는 여동생을 변함없이 챙기고 또 다독이고 나이 2살 차이인데요. 이 언니의 대단한 그런 소박한 장점 제가 칭찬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 미녀 생각에는요, 가장 멋진 최고의 언니라고 제가 부럽습니다. 언니. 서로 멀리 떨어져 사는데 그 자매들은요, 서로가 애틋하게 챙기면서 또 배려하고 안부 전하고 웃고 이렇게 사는데요. 이번 홍콩 여행도 그 언니의 모든 배려로 빈 몸으로 저는 여행 가방만 들고 추억을 만들어 왔습니다. 아무튼 홍콩, 심천, 마카오의 그 3박 4일에 그것보다는 출발 전에 여행 함께 하자는 그 선물 마음에 냉큼 따라 나섰고 벅찼던 그런 맘 표현 이것만으로도 애틋하다는 오늘 사연 정말 제가 칭찬 드립니다. 언니 멋지십니다. 다음엔 홍콩 여행 그거 추억 제가 마음을 아직 못 알아왔는데 추억 사연 많이 주시고요. 언니 멋져요. 두 분 자매 언니랑 저랑 건강하고 더 이뻐지자고. 언니 나도 덩달아서 행복했고 멋진 자매들 아닙니까? 언니하고 저하고 제가 칭찬을 상큼하게 3월의 첫날 조금 올려봤습니다. 언제나 변치 않게 언니랑 다독이면서 소중하게 또 좋은 행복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제가요 그 기분으로 힐링곡 두 곡 모든 상인님들 이용객님들 화이팅 하시라고 제가 전해 올리겠습니다. 신승훈의 내 방식대로의 사랑, 자이언티의 노래 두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It's your song.
네, 방금 들으신 이 곡 많이 들어보셨는지요? 이 노래가요, 2월 15일경에 신곡으로 나온 곡이라고 하는데요. 이 자이언티 이 남자 가수가요, 히트곡이 있죠. 양화대교라고. 아버지가 택시 운전을 하시는데 전화를 할 때마다 아빠 어디야? 그러면 양화대교야 하고 이렇게 늘 말씀을 하셨다고 해서 히트곡이 있던 그 가수인데요. 이번에는 노래 제목이 노래예요. 노래. 근데 이 노래를 랩을 잘 들어보시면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소주 마실 때 친구들하고 소주 마실 때 들으면 좋은 노래라고들 말씀들 하신다고 하시네요. 예, 아무튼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그 전곡도 신승훈 씨의 오래된 곡으로 내 방식대로의 사랑이라는 노래였는데 저절로 춤을 추고픈 듯 통통 튀는 그 분위기풍 노래에 매료가 되는데요. 저는요. 어깨도 덩실덩실 이렇게 산뜻하게 이쁘게 노래 따라 사시면 좋겠습니다. 두루두루 누구라도 가수의 멋진 노래로 신청곡 주십시오. 노래는 모두의 삶의 즐거움이 또 힘을 주잖아요. 행복하다고 말하면 행복이 찾아온다네요. 행복 담을 그릇을 저희들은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좋은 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만사형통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는 그곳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운로드를 하신 후에 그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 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십니다. 어플리케이션으로 보시거나 사이트에서 보시는 분들 모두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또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많은 참여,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코너 복닥복닥 복주머니처럼 재미있는 추억의 보따리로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복닥복닥 이야기는요. 네, 가족 간에 그 생활하셨던, 친구 간에 생활하셨던 그런 이야기, 재밌었던 이야기, 감동 이야기예요. 요즘에 겨울옷을 들였다, 넣어놨다가 꺼냈다가 다시 꺼내 입는 그런 사만사온의 날씨로 들쭉날쭉 옷장 같은 거 뒤진 그런 추억 있으신가요? 재래시장에서 또 싸게 달라고 사려다가 말고 사려다가 말고 하셨던 그 엄마 모습도 기억이 있으신지요? 엄마 따라서 전통시장에 갔는데 통닭집 앞에서 엄마 따라온 친구 만나서 그 잠깐의 좋았던 추억, 그런 기억 있으신가요? 힘들었지만 다정했고 또 정과 사랑이 넘쳤던 그때를 회상하시면서요. 한 번쯤 주위를 둘러봤으면 하는 그런 코너입니다. 그때 복닥복닥했고 또 화기애애했던 저의 이야기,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하는 시간, 구리 전통시장 복닥복닥 복주머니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제 창고문을 여는데요.
오늘 사연도 예, 수분크림이 또 많이 듬뿍듬뿍 풍부하지만 좀 부족한 사연인데요. 여러분, 겨울에 오는 하얀 눈을 함박눈이라고 하면 밤눈은 뭔지 아십니까? 밤눈? 밤눈 아세요? 영동 시골에 사셨던 이분의 알싸한 밤눈 그 이야기예요. 그 저녁 때 이제 영동이면 시골이잖아요. 그 저녁 때 그 밥 할 그 시점 밥 때에 가마솥 뚜껑을 열면 수증기가 그 밥 냄새를 훅 나게 해주던 그 시절에 그 가마솥 안에 있는 그 밥을 친정엄마는 밤눈이라고 불렀다고 하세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하얀 쌀밥이 눈처럼 눈으로 코로 다가와도 이 사연을 주신 이 본인은 누룽지나 보리밥으로 배를 채웠던 그 시절이었다고 하시네요. 본인 입이 쑥 나와서 화가 나고 속상하고 먹고 싶고 그래서 입으로만 바라보던 그 흰 밤눈이 미소로 떠오른다고 하세요. 그땐 그랬지요 뭐. 할아버지, 아버지, 오빠들만 하얀 밤눈으로 겸상 차림이 했던 그 시절, 이분이 정말 신기반기할 정도로 반가웠던 분인데요. 글쎄 이분 길순예라는 분이 생일이 세 번째 미녀랑 똑같은 날이었어요. 깜짝 놀랐죠, 서로가. 복닥 사연을 듣다 보면요. 하긴 뭐 제가 2월 8일 날 생일이었어요. 근데 이분도 2월 8일 날이 생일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분은 생일날 강원도로 홀로 이 여행을 갔대요. 훌쩍 떠나갔다가 놀러 갔다가 왔다고 하는데, 저는 이날 생일날 제가 늘 한 달에 한 번 하는 경로당 무료 급식소 당번이어서 봉사를 갔거든요. 그런데 봉사하는 날 모든 분들이 그러셨어요. 생일날 무료 급식 봉사를 하러 왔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이 좋은 일들이 생길 거라고 또 축하해 주셨어요. 저도 덕분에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던 그날이었는데, 아무튼 이 복닥 사연을 주신 이분이 밤눈에 대해서 사연을 주셔서 저도 참 새로운 경험을 했는데요. 그때그때 복닥거렸던 그런 삶의 이야기, 또 그리고 모든 복닥 사연을 주시면 같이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처럼 살면서 사연과 멋진 걸 주시면 힐링되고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억의 보따리 행복창고 많이 많이 열어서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어쨌든 3월 정겨운 하루가 시작됐는데요. 두 팔 벌리고 포옹 같은 노래 두 곡 제가 또 준비해 왔습니다. 악동 뮤지션이라는 가수의 노래 못생긴 척, 또 하나는 신현희와 김루트의 오빠야 두 곡 함께 듣겠습니다. 네, 방금 들으셨던 이 곡은요, 오빠야 라는 곡인데 정말 웃음 나는 그런 풍선 같은 목소리 톤이 좀 신기해서 제가 선곡해 봤는데요. 둘이서 부르는 노래로 동화처럼 또 온화하게 포근함을 또 유화적으로 들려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 전곡은요, 악동 뮤지션이라는 두 남매 가수의 그 며칠 전에 나왔던 신곡이라고 해요. 못생긴 척이라는 제목인데요. 이 남매 가수가 빨간 옷을 입고 인기가요에서 이 노래를 하는 모습을 제가 본방사수해서 제가 봤습니다. 아, 너무너무 예뻤어요. 빨갛게 입고 나와서 이 노래를 하는데 노래 제목부터가 너무 신기했습니다. 못생긴 척. 예, 여러분들 갑자기 제가 더 열심히 성실히 건강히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다시금 또 노래를 들으면서 생각이 지어졌습니다. 공감하시죠? 그리고 미소도 지어보세요. 휘발성 있는 힘찬 노래로 들려드렸습니다. 예, 포근하고 포근하고 행복하고 예, 그런 날들이 되시길 바람해봅니다. 3월 출발곡으로 따시게 들려드렸고요. 상인님들, 이용객님들, 모든 분들께 가슴에 눈눈한나 잘 멋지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 많던 복닥복닥했던 그런 시절, 그런 추억 떠올리면서 행복해질 수 있는 사연들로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지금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니고 우리가 느끼고 만드는 방송, 또 사람 향기 물씬 나는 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들 모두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코너는 세 번째 미녀의 예, 날 따라 해봐요 별명 이야기 코너 시작하겠습니다.
네, 상인님들, 이용객님들 애틋한 별명 사연인 거 아시죠? 서로의 이름 앞에 짓궂게도 했었고 또 재밌게 놀렸던 그런 초등학교 때 별명이나 요즘의 별명들, 그 이유 또 그런 사연들을 함께하는 날 따라 해봐요. 이렇게 심쿵 코너예요. 오늘도 별명이 또 띵동띵동 도착했습니다. 그땐 그게 다 정이 아니었나 싶어져요. 지금 제가 하는 이 사연의 이런 경험 모두 있으신 거죠. 먹기. 누군가가 뭘 먹으면 먹기 하면서 했던 그런 별명을 가진 분의 내용이 참 즐겁습니다. 예전에 그 초등학교 시절에 동네 친구들이 뭔가 왜 손에 이렇게 들고 있으면 먹기라도 할라 치면 같이 먹기 하면서 왜 먹기 하면서 소리를 치면서 친구들이 달려왔었던 그런 추억 있으세요? 먹기 하면서 남겨주지도 않고 이분이요, 홀딱 먹어치우기가 일수였었대요. 남의 건데 뺏어먹는 거죠. 그런데 늘 그 친구들이나 동생들을 울렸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 먹기라는 별명을 얻게 됐는데요. 욕도 많이 먹고 또 혼나기도 하고 했지만 그 시절에 먹기 먹기 하면서 그렇게 뺏어 먹었던 그런 추억 이야기예요. 졸업할 때도 또 입학할 때도 그 주위에 이 본인의 그 주위엔 빙빙 돌던 친구들이 또 동생들이 후배들이 피했다고 합니다. 그때는 왜 그리도 눈치 뭐 이렇게 눈치를 좀 봐야 되는데 눈치도 안 보고 눈치 볼 그럴 거 없이 뺏어 먹었는지 이상하다고 이상했었다고 하시는데 이 먹기님 지금은 베풀면서 또 귀찮다고 해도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사주고 같이 먹자고 그렇게 생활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많이 업그레이드된 그런 신사가 되어 계신다고 하시는데 결혼 후에는요, 아이들 때문에라도 그 진정된 그런 별명으로 살아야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는 먹기 먹기 이런 거를 뭐 어른이고 하니까 안 하셨겠지만 뭐 어떻습니까? 그때 그 시절엔 또 그때에 맞게 행동하셨고 또 친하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지. 암튼 그 용감무쌍 비열하셨던 광진구 파밀리에 아파트 변사장님의 먹기라는 별명이었습니다.
이 안동에 사시는 변 사장님요. 저한테 한번 먹게 하시면 절대 안 뺏깁니다. 저는. 이렇게 이름처럼 별명처럼 많이 웃자고요. 박장대소 하시면서요. 멋지고 기억나는 이런 이름 같은 별명 같은 사연 주시면 또 희망차게 방송하면서 같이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인생 솔깃한 별명 사연들을 많이 많이 신나게 알아오겠습니다. 좋은 사연 많이 많이 주십시오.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또 친구들의 모르던 별명, 별난 사연들 많이 주시고 제가 또 알아오고 행복하고 전해드리니까 정이 더 채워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요, 사연을 듣다 보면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많이 웃고 저도 이렇게 오는데요. 제가 마지막 곡으로 또 준비한 거는 이창희 씨의 바람인데요. 그건 마지막 곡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일상생활들로 많이 많이 바쁘시지만 여러 가지 추억들이 또 세 번째 미녀를 통해서 또 떠오르고 재미있으셨는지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이라고 합니다. 제 코너 칭찬 주고받고 또 복닥복닥 추억 창고 또 날 따라 해봐요 별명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도 가능하시고요. 핸드폰 번호는요, 010-2187-2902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멋진 사연 신청곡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여러분들의 멋진 등록해 놓으십시오. 여러분들의 평생 음악 친구로 세 번째 미녀가 전통시장에서 라디오 부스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010-2187-2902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이제 3월의 첫 번째 주 목요일의 방송 1시간이 챙겨져서 저한테 노크를 하네요. 지금 11시 52분인데요. 지금까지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 이용객 여러분들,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 온통 발길 닿는 곳마다 만사형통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점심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햇볕이 나왔다가 흐렸다가 하네요. 따뜻한 점심 포근하게 드시고요. 저도 맛있게 점심 먹고 다음 주에 여러분들 만나러 오겠습니다. 노래 선곡한 거 이창희 씨의 바램 듣고, 예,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